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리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할렐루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 큐티를 통해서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주제는 가난과 재물입니다. 사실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에서요, 물질의 문제가 개입되지 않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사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은 이 가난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사 절 말씀을 보면요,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실에 대한 객관적인 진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물이 많으면 친구가 많아지지만 재물이 사라지면 그 친구들도 떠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탕자의 이야기에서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탕자가 이제 많은 재물을 가지고 타국으로 갔을 때 처음은 재물이 많으니까 그의 곁에 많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재물이 없어지니까요, 그의 곁을 지키던 친구들이 아무도 남지 않았다는 것이죠. 사실 친구라는 단어는요, 친구는 목적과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같은 맥락에서 칠 절을 보면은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가 형제와 친구들로부터 외면당하는 것이 당시에 혹은 우리 상황 속에서도 일반적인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많은 것을 소유하고 싶어 하지 자기의 소유를 남에게 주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형제가 있으면요, 모른 척 하자니 양심에 찔리고, 그리고 재물을 나누어 주자니 아까워서 그 존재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난한 자를 비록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그 뒤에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부유한 자도 하나님이 지으신 것처럼 가난한 자 역시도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한 자라고 그에게 함부로 하거나 화를 내거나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너그럽기도 하고 선물 주기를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것을 알기에 당연히 지혜로운 자는 그들에게 베푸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부유하고 부유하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재물보다 사람을, 그 중에서도 가족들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칠 절을 보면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가난한 자를 미워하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하고 자신의 재물을 가난한 자들과 나눌 줄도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실천한 사례가 바로 초대교회 예루살렘 공동체였습니다. 인간의 본성인 이 소유욕을 극복하고 성도들은 자신의 재산을 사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령 강림 후에 나타난 이러한 공동체의 모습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성도들의 공동체 속에서 계속해서 실천되어야 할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초대교회가 성경 말씀대로 과부들을요, 공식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도운 것처럼 우리들 역시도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돌보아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하나님께 보상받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이미 하나님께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가난한 이웃을 불쌍히 여기고 돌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또 그 사랑을 세상에 널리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갑절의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